자, 제가 자료를 웬만하면 안 가지고 다니는데요. 지금은 행사 기간입니다. 행사 기간이라서 저희들에게 시간이 많이 할애를 못해요. 그래서 요 자료를 잠깐 보여드리면서 멀리서 오셨는데 그래도 거문오름이 왜 자연유산에 등재되어 있으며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는 알고 오신 분 계실까요? 거문오름이 어떤 가치에서 자연유산으로 등재가 됐다 아시는 분? 예. 지금 자연유산으로 등재된 줄만 알고 오셨다. 예. 그러면 나머지 분들은 그냥 오신 건가요? 예. 아니 뭐 자연유산이거나 말거나.
따라왔습니다. 따라왔어.
예. <laughs> 예. 자, 그러면 오늘은 그럼 제가 이 거문오름이 어떤 가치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기서 원문을 다 풀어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 너무나 쏜살같이 달려오셨잖아요. 저희들이 평소에는 아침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30분 간격으로 한 팀당 50명씩 인솔을 합니다. 그러면 오면서 포인트 포인트마다 서서 구구절절 다 해설을 해드립니다. 원하실 경우에 아, 우리 굳이 해설이 필요 없어라고 할 때 포인트 한 두 군데씩 뺍니다. 그런데 오늘은 제가 무작정 달려왔습니다. 예, 이런 행사 기간에는 30분 간격이 아니고 20분 간격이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나 모자랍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건 알려야 하기에 제가 조금 빠른 진행을 여기까지 해오셨고요. 자, 지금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공간은 어느 공간이냐? 올라오셨죠? 봉우리를 올라오셨죠? 이게 바로 거문오름 가장 깊은 공간에 앉아 계십니다. 이 오름의 가운데 가장 깊은 공간에 앉아 계십니다. 그런데 다른 오름들과 비슷비슷하잖아요. 왜 자연유산으로 등재됐으면 이렇게 예약을 받고 행사 치르고 힘을 이루고 앞에도 가지 마라 뒤에도 뒤처지지 마라 왜 이렇게 까다롭게 예민하게 운영을 하고 있을까? 다 이유가 있습니다. 그만큼 가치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. 그런데 아직까지는 다 비슷비슷해요. 뭐가 가치가 있는 거야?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만, 자, 이곳에서 오늘 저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이해를 하시고 이제 그 가치를 함께 느끼셨으면 합니다. 자, 거문오름 가장 중간 부분, 중심지 깊은 공간에 앉아 계시고요. 자, 이러한 거문오름은 거문오름 용암동굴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. 들어보셨나요? 거문오름 용암동굴계. 아직까지 못 들어보셨어요? 자, 그러면 그 용암동굴계는 어떤 역할에서 어디에까지 이제 중요한 자리를 가지고 있느냐 하면은 유네스코라고는 들어보셨나요? 유네스코. 예, 유네스코. 이 세계에 있는 소중하고 아름